안녕하세요. 성남시장애인체육회 전문코치 박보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굳어져 있는 햄스트링과 상부 하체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입니다. 왼쪽 다리를 먼저 옆으로 쭉 펴줍니다. 반대쪽 다리를 몸 가까이 가져오신 다음에 양손을 들어서 깍지 낀 후 위쪽으로 쭉 올려주세요. 척추를 그대로 곧게 세워주시고 왼쪽부터 천천히 내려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정지해주신 상태에서 5초 더 할게요. 5, 4, 3, 2, 1. 천천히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올라오세요. 두 손을 내리시고 이제 왼손을 저 멀리에 있는 발목 또는 발끝을 잡아주시면서 오른손을 귀 옆으로 가져가 천천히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능하신 부분까지만 내려가셔서 그대로 다시 정지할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에 힘을 주시면서 올라오시고 심호흡 한번 하신 다음에 양손을 들어서 이제 상체를 왼쪽으로 돌려 천천히 내려갈게요. 앞으로 쭉 손을 뻗어주시면서 상체를 돌려 그대로 내려와 주세요. 발끝 또는 발 뒤꿈치를 잡아주시면서 내 앞에 있는 발끝을 내 몸쪽으로 가까이 해주시고, 자, 그 상태로 5초 들어갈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올라와 주시고 반대쪽도 똑같은 동작으로 이어가겠습니다. 반대쪽 다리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다리 옆으로 쭉 뻗어주시고 발끝을 몸쪽으로 세우신 다음에 반대쪽 다리도 내 몸쪽 가까이 가져올게요. 양손 깍지 낀 상태로 머리 위쪽으로 들어서 척추 쭉 곧게 세워주시고 오른쪽으로 내려갈게요. 다섯, 넷, 셋, 둘, 하나. 이때 반대쪽 엉덩이가 뜨지 않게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그대로 정지하시면서 5초 들어가겠습니다. 다섯, 넷, 셋, 둘, 하나. 천천히 복부에 힘을 잡아서 그대로 일어나시고 손 내려줄게요. 오른손으로 발끝이나 발목 정도 잡아주시고 그대로 반대쪽 귀 옆으로 가시면서 내려갑니다. 넷, 셋, 둘, 하나. 그대로 정지하시면서 5초, 4, 3, 2, 1. 복부 힘 잡아서 다시 올라와 주시고 이번에 몸 상체를 틀어서 양손에 들어 그대로 내려갈게요. 5, 4, 3, 2, 1. 멀리 있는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겨주시고 자, 그 상태로 정지. 5, 4, 3, 2, 1. 그대로 올라옵니다. 이번에 두 다리를 양쪽으로 펼친 상태. 가능하신 다리 부위까지만 펼쳐주시고 이때 내 무릎이 바닥으로 꾹 누른다는 느낌으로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양쪽으로 다리를 쭉 펼치신 상태에서 척추를 곧게 펴주시고 앞으로 천천히 천천히 한 손 한 손 가보도록 할게요. 팔꿈치가 닿으시면 팔꿈치, 아니면 위에 올라있는 상태에서 여기서 정지되시는 분들은 그 자리에서 따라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상태로 바깥에 있는 다리를 안쪽으로 기울이면서 완전히 힘을 풀어서 골반까지 같이 힘 툭 풀어서 내려갑니다. 심호흡 해주시고 엉덩이랑 꼬리뼈가 바닥에 닿을 수 있게 완전히 누른 상태로 정지. 5, 4, 3, 2, 1. 자, 그대로 한 손 한 손 바닥을 짚어주시면서 천천히 올라오세요. 발목과 고관절, 골반을 풀어주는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 양 다리를 앞으로 골반 넓이로 벌리신 다음 자, 그 상태로 양손을 앞에 두시고 천천히 내려갈게요. 발목을 쭉 펴주시고 자, 그 상태로 정지해 주시면 5초 가겠습니다. 5, 4, 3, 2, 1. 그대로 쭉 천천히 다시 올라오고 발목이 당긴 상태에서 다시 한번 갈게요. 발목을 쭉 당겨주시고 이번에는 양쪽 사이드 라인을 잡아주시면서 무릎 뒤를 바닥에 꾹 누르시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뒤꿈치를 한번 감싸주셨으면 무릎이 완전히 펴져 있지 않은지 확인해 주시고 그 상태로 정지. 5, 4, 3, 2, 1. 다시 한번 천천히 쭉 올라와 주시고 자, 그대로 왼다리를 오른쪽 다리에 올려주시면서 골반 바깥쪽에 있는 허벅지를 꾹 눌러줄게요. 이때 척추를 세워서 완전히 관절을 수평을 만들어주시고 5초 한번 갈게요. 5, 4, 3, 2, 하나. 천천히 다리 다시 돌아오시고 왼다리 위쪽으로 오른다리를 올리시면서 자, 그대로 허벅지 꾹 눌러 수평 만드시고 척추 세워 5초 갈게요. 5, 4, 3, 2, 1. 다시 돌아오시면서 이번에는 아까와 같이 왼다리를 오른다리 위로 올리신 상태, 왼손으로 허벅지를 누르시면서 반대손으로는 가볍게 내 발목을 잡아주시면서 그대로 반대쪽 천천히 원을 그리면서 두 번 돌아갈게요. 둘, 반대쪽으로 하나, 둘, 돌아오셨으면 마찬가지로 반대와 같이 오른다리를 왼다리 위쪽으로 올려주셔서 오른손으로 허벅지를 누른 상태 발목을 가볍게 감싸주고 바깥쪽부터 천천히 하나, 둘, 반대쪽 갈게요. 하나, 발목을 쭉 멀리 보낸다는 느낌으로 가세요. 다시 돌아오시면서 두 다리 앞으로 꺼내 다시 골반으로 맞춘 다음에 두 다리를 한번 무릎을 바닥으로 쿵쿵쿵쿵 풀면서 끝내겠습니다. 하체 스트레칭 시작하겠습니다. 두 다리를 뻗은 상태로 등을 대고 누워주실게요. 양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리셨다가 오른쪽 무릎을 양손으로 잡아 가슴 가까이 깊숙이 가져갈게요. 왼쪽 무릎을 바닥으로 눌러주시면서 완전히 무릎이 펴져 있는 상태로 유지 10초 가겠습니다. 10, 9, 8, 7, 6, 5, 4, 3, 2, 1. 왼손으로 무릎을 잡은 후 오른손 옆으로 나란히 하셔서 그대로 천천히 왼쪽으로 넘어갈게요. 시선을 오른쪽으로 두시고 어깨를 바닥으로 누른다는 느낌으로 완전히 바닥에 밀착해주세요. 10초, 9, 8, 7, 6, 5, 4, 3, 2, 1. 다시 정면으로 돌아와 주셨다가 양손으로 정강이 또는 발목을 잡아주실 건데 누우셨을 때 안 잡히는 분들은 상체를 약간 들으셔서 그대로 잡고 무릎을 완전히 펴주실 거예요. 이때 내 발끝을 내 몸쪽이랑 멀리 보내주시고 5초, 4, 3, 2, 1. 마지막 5초는 몸쪽으로 당겨서 무릎 완전히 펴주세요. 5, 4, 3, 2, 1. 반대쪽으로 이어가서 왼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와 완전히 등과 무릎을 바닥으로 밀착시키고 그대로 당겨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 그대로 오른손으로 무릎을 잡아 반대쪽으로 넘겨주시고 왼쪽 어깨와 내 고개도 반대쪽으로 돌려서 바닥에 밀착. 10, 9, 8, 7, 6, 5, 4, 3, 2, 1. 천천히 제자리로 돌아오셨다가 그대로 상체를 들어서 발목 쪽 잡아주시면서 무릎 완전히 펴주시고 5초 동안 발목을 바깥쪽으로 밀어서 갈게요. 5, 4, 3, 2, 1. 이번에는 발끝을 내 몸쪽으로 당긴 후 뒤쪽 햄스트링이 쭉 늘어난다는 느낌을 가져갈게요. 5, 4, 3, 2, 1. 천천히 왼쪽 다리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오른쪽 무릎을 들어서 왼쪽 허벅지 위쪽으로 올려주세요. 오른손을 다리 사이에 들어와 양손으로 허벅지를 감싸쥐고 이번에도 똑같이 내 가슴 가까이 당겨줍니다. 10, 9, 8, 7. 이때 엉덩이 쪽이 완전히 당긴다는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5, 4, 3, 2, 1. 반대쪽 하겠습니다. 왼쪽 다리 허벅지 위에 올려주시고 양손을 다리 사이로 통과 후 가슴 가까이 당겨주세요. 10, 9, 8, 7, 6, 5, 4, 3, 2, 1.